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자목, 거북목 교정 운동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긴장되어 있는 근육을 스트레칭과 마사지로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상부 승모근 스트레칭입니다. 허리와 등을 곧게 펴고 앉아 왼쪽 손을 등 뒤에서 반대쪽 골반 쪽에 위치시킵니다. 이때 날개뼈는 아래쪽으로 최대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쪽 팔을 머리 위로 올려 잡고 오른쪽으로 고개를 움직여서 상부 승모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게 합니다. 좌우 번갈아 3번씩 해주세요. 다음은 목 상부에 있는 후두하근 마사지입니다. 마사지를 알려드리기 전에 후두하근의 위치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뒤통수의 정중앙을 따라 목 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딱딱한 느낌의 후두골과 더 내려오면 목뼈를 만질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딱딱한 느낌이 없는 부위가 마사지 위치입니다. 후두하근 마사지는 수건 위에 마사지 볼을 올리고 후두하근 부위를 볼 위에 대고 눕습니다. 한 손으로 공이 움직이지 않게 잡아둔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며 마사지합니다. 마사지 볼이 없다면 폼 롤러를 이용해주세요. 다음은 가슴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문틀이나 벽 모서리에서 모델과 같은 자세를 잡고 앞쪽 무릎을 구부리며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가슴 부위를 지그시 늘려 스트레칭합니다. 스트레칭 자세에서 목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번 운동은 등 근육 운동입니다. 수건을 접어 이마에 댄 상태로 엎드립니다. 운동을 할 때 어깨가 으쓱되지 않게 날개뼈를 내려주고 아래 복부에 힘을 주어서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허리가 과하게 젖혀지지 않게 가볍게 힘을 줍니다. 먼저 W 운동입니다. 팔을 W자로 만들고 날개뼈를 모으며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움직입니다. 끝 지점에서 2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10회 3세트 반복합니다. 다음은 T자 운동입니다. 팔과 몸을 T자로 만들고 날개뼈를 가운데로 모으며 팔을 움직입니다. 끝 지점에서 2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10회 3세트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Y자 운동은 팔과 몸을 Y자로 만들고 날개뼈를 이용해 팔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움직입니다. 끝 지점에서 2초 정도 자세를 유지하고 10회 3세트 반복합니다. Y자 운동 시 상부 승모근의 힘이 과하게 들어간다면 T자 및 W자 운동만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운동은 목을 뒤로 젖히는 동작과 목 앞쪽의 심부 근육을 강화하여 경추의 정상적인 만곡을 회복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운동을 배우기 전에 목의 구조를 먼저 살펴볼 건데요. 우리 목은 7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경추라고 표현하고 옆에서 봤을 때 C자형 커브가 있는 게 정상이며 커브가 없이 일자형일 때 일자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운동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델과 같이 침대 모서리 부위에 목을 빼고 눕습니다. 목을 뒤로 젖혀 스트레칭 해준 후 아래쪽 경추 7번부터 위쪽으로 순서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팔로 보조하며 중립 위치까지 올라옵니다. 목 앞쪽에 힘이 느껴질 정도로 팔의 도움을 조절하며 5에서 10초 정도 자세를 유지했다가 목을 다시 뒤로 젖힐 때는 위쪽 경추 1번부터 아래쪽으로 순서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내려갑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5회 3세트 진행해주세요. 운동 중 어지러움 등 이상 증상이 있다면 운동을 중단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